육, 해, 공. 대한민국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수호신, 자주국방의 중심, 첨단 기술력으로 우리의 산하를 지키겠습니다. 끊임없는 영해 분쟁의 중심, 어떠한 도발에도 우리의 바다를 지키겠습니다. 한반도 국토 안위의 관문, 첨단 기술의 위용으로 우리의 하늘을 지키겠습니다. 급변하는 안보 환경 속에 대한민국 국방 선진화를 이끌어온 방위사업청, 신뢰받는 방위살림꾼 방위사업청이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방위산업을 이끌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발전의 신성장 에너지, 방위사업청. 방위사업청은 국민의 신뢰를 기반으로 출범한 국방획득 전문기관으로서 총 국방비의 40%를 집행하고 있습니다. 국방획득 체계의 투명성과 효율성 제고를 위해 국방부와 합참, 각 군의 본부에 분산되어 있던 획득 조직을 총폐합하여 2006년에 방위사업청을 개청하였습니다. 방위사업청은 국방부 장관을 위원장으로 한 방위사업추진위원회를 통해 차세대 다목적 한국형 전투기 사업 추진, 잠수함 사업 추진 계획 등 가시적인 국방 획득 시스템 개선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또한 군용 항공기의 비행 안정성을 검증할 가망인증 제도를 군 최초로 도입하여 항공산업의 발전을 이끌어 해외 수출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특히 방위사업 추진의 투명성 제고를 위해 개방형 의사결정체계 전환과 옴부즈만 제도를 도입하여 혁신적인 부패 척결 성과를 올리고 있으며, 이러한 성과는 신뢰받는 선진 방위사업 인프라로 인정받아 세계 각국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방위사업청 산하 국방과학연구소와 국방기술품질원을 주축으로 정밀무기를 독자 개발하여 항공기, 전차, 위성통신체계 등 명품 무기를 수출하고 있으며, 보다 진일보한 첨단 기술력을 갖추기 위해 전문 인력 영입과 개발 예산 확대 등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독자적인 신무기 개발로 세계 방산산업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숨은 적도 공격이 가능하다. 은폐물 뒤에 숨은 적을 공격할 수 있는 복합형 소총 K-11. 강력한 화력으로 자존심을 지킨다. K9 자주포. 세계 최고의 3.5세대 전차 K2 흑표. 첨단 항공기술이 집약된 차세대 고등훈련기 T-50. 산악이 많은 우리나라에서 적합한 한국형 기동헬기 수리온. 당당히 국산의 자긍심을 높인다. 차기 중동훈련기 KT-1 웅비. 하늘을 나는 최신형 대잠유도 무기 홍상어. 공중과 바다에서 발사할 수 있는 최첨단 수중유도 무기 청상어. 첨단 군사과학의 결정체로 불리는 이지스함 율곡 2함. 아시아 최대의 대형 수송함 독도함. 국방과학 기술력으로 탄생한 수많은 한국형 신무기들은 이미 세계 무기시장에서 그 위엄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투명성, 효율성, 경쟁력, 전문성. 방위사업청은 2010년을 행정개혁의 원년으로 삼아 투명하고 신속한 전문적인 행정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무기체계 양산 단계에 부품 국산화 지침을 개정하여 인증 기준의 다양화, 업무 절차의 개선으로 공정하고 효율적인 부품 국산화 활성의 여건을 조성하였습니다. 또한 국방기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방기술 정보 통합 서비스를 인터넷망까지 확대하여 다양한 기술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생체 인식 시스템 도입, 1사 1인만 입찰 참가를 허용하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여 국방전자 조달 체계의 투명성을 높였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방산수출의 활성화를 위해 코트라와 협정을 체결하여 방산수출 협력 기반을 확충하였습니다. 수출 효자로 급부상한 우리의 방산수출은 지난해 11억 7천만 달러를 넘는 사상 최고 실적을 기록, 2020년까지 세계 G7 방산수출 선진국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술료 감면 기준의 세분화와 규모를 개선하고 범정부 차원에서의 수출 진흥과 안정적인 통제를 동시에 실현하는 방산 수출입 지원 시스템 구축과 방산진흥협력관 운영 등을 통해 대한민국 방위산업 서포터즈로서 방산업체를 적극 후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저한 시험평가와 과학적 품질 보증기법 도입, 품질 보증 활동 강화, 기술 이전과 현지 투자 등 국가 차원의 국제 방산협력 활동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문적 시스템 구축으로 투명성 제고, 적기 전력화를 위한 효율성 강화, 신경제 성장으로 경쟁력을 2배로, 대한민국 경제발전 에너지로의 입지를 굳건히 쌓고 있는 방위사업청. 고객 중심의 방위사업으로 대한민국 국방발전을 이끌어온 방위사업청이 이제 녹색 성장 시대를 맞은 대한민국의 경제발전을 이끌 새로운 에너지가 되겠습니다.